2세 루키들의 1000m 경주 국산 6등급 서울의 1경주 출발했습니다. 8번 빅스고는 출발이 늦은 가운데 가장 안쪽 1번 자이언트 킬링과 송재철 기수가 돋보이는 출발을 보이면서 이마신차 먼저 달아나기 시작합니다. 외곽에서 2위권으로 따라붙는 7번 원평광야와 3번 드림스피드가 3위로 그 뒤를 따르는 6번 세인트루카가 4위, 4번 리마커블과 문세영 기수가 5위로 추격하고 있습니다. 가장 바깥쪽으로는 12번 장군별이 중위그룹, 5번 글로벌 프라임과 9번 보스베이브가 중하위 그룹의 모습 보이고 있는 가운데 그 뒤쪽으로는 2번 베스트 매드캠까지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선두그룹 계속해서 앞서 나갑니다. 1번 자이언트 킬링과 송재철 기수를 앞세우고 그 뒤쪽으로 추격하는 4번 리마커블과 안쪽에는 5번 글로벌 프라임과 장추열 기수, 외곽에는 3번 드림스피드까지 2위권 혼전입니다. 계속해서 3마신차 4마신차 이상 벌린 채로 1번 자이언트 킬링과 송재철 기수 앞서 나갑니다. 이번 경주 루키들의 유망주로 부상할 수 있을 것인지 1번 자이언트 킬링 격차 크게 벌린 채로 단독 선두 굳혔고 1번 가장 앞서고 뒤쪽으로 4번 6번 뒤따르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1번, 4번, 6번 세 마리가 앞섰던 서울의 1경주 1000m 경주 마무리가 됐습니다. 더 이상 적수가 없었던 1번 자이언트 킬링입니다. 격차 크게 벌리면서 단독 선두로 루키들의 경주에서